앞돌리기 배치는 3쿠션에서 아주 자주 만납니다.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 방식에서는 일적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또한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얼마나 되는지, 3쿠션 지점이 단축에 닿는지 아니면 장축에 닿는지에 따라서 두께와 회전이 당연히 달라집니다. 회전을 주고 공략하는 방식도 있지만 단장단 배치의 경우에 기본형인 무회전을 주고 치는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장단 배치에서 무회전으로 앞돌려치기를 할 때는 가장 많이 적용하는 것이 두께를 우선 결정해두고 치는 볼 시스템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회전을 결정하고 갈 수도 있지만 이와 반대로 무회전의 기준선을 정해두고 수구와 기울기에 따라서 회전을 달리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단장단 앞돌려치기 배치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기준선이 바로 두께를 2분의 1로 정하고 치는 방식입니다. 흔히 일적구가 서 있는 위치가 당구대의 절반을 기준으로 삼각형 구역 안에 있을 때 적용한다고 해서 삼각형 바스켓 시스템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수구와 일적구가 나란히 있을 때 수구에 무회전을 주고 일적구의 절반 두께로 치면 3쿠션 지점이 단축 1포인트에 맞는다는 겁니다. 일적구의 두께는 가장 많이 나누는 방식이 8조각으로 나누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일적구를 절반 두께로 맞춘다는 건 8분의 4 두께를 맞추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준을 가지고 붙여보시면 알겠지만 실제로 3쿠션 지점이 모두 단축 1포인트에 맞지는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이라는 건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3쿠션을 칠 때 기준선으로 삼으라는 거지 만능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 기본선을 가지고 치다 보면 여러분의 느낌과 여러분의 감각 그리고 여러분만의 기준선을 갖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두께 개념과 스트로크, 당점에 맞게끔 여러분의 기준을 찾는 겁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이 배치를 놓고 연습을 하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두께로 맞췄을 때 일정하게 닿는 기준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실제로 절반인 8분의 4 두께를 친다고 생각을 해도 치는 사람마다 그 두께 적용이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보는 건 같지만 치는 순간 달라지기 때문이겠죠. 그 조그만 차이가 3쿠션 지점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찾아야 할 두께는 무회전 중상단 당점을 주고 1적구를 맞췄을 때 3쿠션이 단축 1포인트에 닿는 여러분만의 2분의 1 두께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두께와 당점이 찾아졌다면 두 번째 이해하는 건 1적구의 위치에 따른 3쿠션 지점의 변화 폭입니다.
수구가 1적구와 일직선으로 있고 1적구가 당구대 절반 삼각형 안에 있을 때 무회전으로 절반 두께를 친다고 한다면 모두 3쿠션 지점이 단축 1포인트로 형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1적구의 위치에 따라서 1쿠션 지점이 맞는 것이 다르고 당연히 입사 반사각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1적구를 단축 3포인트, 2포인트, 1포인트로 나눠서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3포인트, 2포인트, 1포인트라고 하는 것은 1쿠션을 의미하는 겁니다. 1적구가 있는 위치의 반대편 코너가 0포인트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수구와 1적구가 3포인트에 나란히 있을 때 무회전으로 1적구의 절반 두께를 맞추면 대부분 3쿠션 지점이 단축 1포인트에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1적구의 위치가 2포인트로 1포인트 이동을 하면 무회전으로 절반 두께를 맞췄을 때 3쿠션 지점이 단축의 1포인트보다는 0.5포인트 쪽으로 반 포인트가량 더 짧게 떨어지는 게 보통입니다. 또 1적구가 이번에는 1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수구가 나란히 있다고 하면 무회전으로 1적구를 절반 두께를 치면 3쿠션 지점이 이번에는 단축 코너 부근에 형성을 됩니다. 1적구가 3포인트에 서 있느냐, 2포인트에 서 있느냐, 1포인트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수구가 일직선으로 서 있다 하더라도 8분의 4 두께, 즉 절반 두께로 무회전으로 쳤을 경우에 3쿠션 지점도 조금씩 변화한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볼 시스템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볼 시스템을 모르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대로 입사 반사각이 1적구의 위치에 따라 차이가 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생각하면 이해가 될 겁니다. 따라서 1적구의 위치가 3포인트에서 2포인트로, 2포인트에서 1포인트로 이렇게 이동을 해가면 똑같은 무회전을 주고 3쿠션 지점을 동일한 단축 1포인트에 맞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께를 8분의 3, 8분의 2, 8분의 1 이렇게 자신의 두께에 맞게끔 변화를 시켜줘야 되겠죠. 같은 두께로 치게 되면 1적구가 이동을 하면, 좁은 구간으로 이동을 하면 그만큼 3쿠션 지점도 짧아지기 때문에 두께가 더 1적구의 두께가 얇아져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8분의 3, 8분의 2 두께로 변화시킨다는 건 기준을 위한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 기준을 가지고 쳤을 때 쳤는데 3쿠션 지점이 말하는 것보다 짧게 또는 길게 떨어진다면 여러분의 두께 값에 맞춰서 기준점을 재조정하시면 됩니다. 이 두께의 기준은 계속해서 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지가 올라가면서 여러분의 스트로크도 개선이 되고 또 두께도 감도 조금씩 변화되기 때문에 이 기준 역시 조금씩 수지에 따라서 이제 바로 잡아져 갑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현재 여러분의 수지에 맞게 기준을 맞춰서 연습을 하고 자신감을 가지면서 득점을 해나가다 보면 절로 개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의 시각에 맞춰서 여러분의 기준을 이와 같은 선의 기준으로 맞춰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절반 두께의 무회전 적용과 일적구의 위치 변화에 따른 기준을 정했다면 다음에 이해할 것은 기울기입니다. 기울기는 수구를 일적구 옆에 또 다른 볼 하나가 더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큐의 앞과 뒤가 만나는 칸수, 즉 큐의 앞뒤 연장선이 이뤄내는 칸수를 기울기라고 합니다. 수구가 일적구보다 바깥쪽에 있을 때는 순기울기, 수구가 일적구보다 안쪽에 있을 때는 역기울기가 되는데요. 순기울기 한 칸인 경우, 순기울기 두 칸인 경우 절반 두께로 일적구를 보내면 3쿠션 지점이 이동하면서 짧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역기울기 경우는 두께를 절반 두께로 그대로 두고 간다고 하면 역기울기 한 칸이면 한 팁, 역기울기 두 칸이면 two tip을 주고 보내는 방식으로 연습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기울기와 3쿠션의 이동 변화를 이해하면 무회전 앞돌려치기를 기준으로 해서 기울기에 따라 회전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두께를 어떻게 변화시켜야 하는지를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응용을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변화 폭을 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 있게 칠 수 있다는 거니까 꼭 구장에서 연습을 해서 여러분만의 기준을 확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장단의 무회전 앞돌리기 원리는 장축 2포인트 이내에 2분의 1 비율의 당구대에서도 당연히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2분의 1 비율이기 때문에 단장단 배치에서의 기울기와 13쿠션 포인트 값이 이제 절반 수치가 되는 것일 뿐 원리는 똑같습니다. 단장단 한 칸이 장단장에서 반 칸, 즉 0.5포인트가 되는 것이고요. 기울기도 마찬가지인 거죠. 기울기의 경우는 2분의 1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하면 본래 기울기가 나오겠죠. 예를 들면 한 칸이다 그러면 실제 기울기는 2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이 같은 방식은 장단장 배치의 2분의 1 비율의 구획 안, 그러니까 장축 2포인트 좁은 공간 안에서의 무회전 앞돌려치기를 할 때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옆으로 제각 돌리기에서도 이와 같은 방식을 응용이 되는 거죠. 두께감과 회전 그리고 기울기에 대한 상관관계를 이해하는데도 이런 방식 등은 앞으로 여러분 볼 시스템이든 다른 방식의 여러 가지의 시스템을 도입하거나 기준선을 만들어낼 때에도 기울기와 두께, 회전, 당점 이와 같은 요소들은 늘 함께 묶여 다니기 때문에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이 앞돌리기 형태의 볼 배치를 가지고 다양한 방식으로 기울기에 맞춰서 연습을 하다 보면 여러분의 실력이 어느 순간 올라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쿠션은 즐겁습니다. AHA 3쿠션입니다.